일본에서 처음 집을 구하는 분을 위한 입주시 주의사항. 현관 앞이나 입구, 복도, 베란다와 같은 공용 부분은 모든 입주자가 공동으로 사용하는 통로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폐가 되므로 공용 공간에는 쓰레기나 사유물을 놔두지 않도록 하십시오. 실내벽에 구멍을 뚫거나 색을 바꾸거나 기름이나 담배진 등으로 더러워진 벽지는 원래대로 되돌려 놓아야 하므로 그런 경우는 계약 해지 시 보증금에서 공제되거나 집세와는 별도로 수리 비용이 청구됩니다. 가능한 한 방을 깨끗하게 사용하십시오. 쓰레기 분리 규정은 거주하는 시구정촌별로 자세하게 구분되어 있고 회수한 쓰레기는 자원 재활용이나 친환경 제품으로 재이용됩니다. 쓰레기 배출은 각 자치단체의 규정에 따라야 하며 모르는 경우에는 부동산 회사나 거주지 관할 관공서, 구청, 시청, 동사무소 등에 문의하십시오. 텔레비전, 파티 소음, 악기 연주 등 큰 소리를 내면 이웃에게 폐가 됩니다. 특히 늦은 밤에 발생하는 소리에도 주의합시다. 너무 심한 경우에는 계약 위반이 되어 임대주택에 살 수 없게 되므로 규정을 확실하게 지키십시오. 특별히 허가된 임대주택 이외에는 애완동물을 기르면 안 됩니다. 계약할 때 자세히 확인하십시오. 일본에는 독자적인 관습과 규정이 있어 당혹스러운 경우가 생길 수 있으므로 계약할 때 정확하게 이해한 후 계약을 하고 모르는 것이 있으면 부동산 회사로 문의하십시오. 규정을 정확하게 지키면 일본은 안심하고 지낼 수 있는 나라입니다. Enjoy your life in Japan.